반갑습니다. 2025년 4월 29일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거는 바로 종가반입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오늘 오후에 사가지고 다음날 매도하는 종가반입니다. 어제는 아이씨티케이를 했습니다. 아이씨티케이 여기 보이시죠? 4월 28일 종가 추천주 해서 아이씨티케이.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종목이 한 종목 나가는데요. 정말 너무나 쉽습니다. 오늘 사서 내일 매도를 합니다. 오후에 3시 20분에 종목 추천이 나가거든요. 그러면 형님들께서는 장중에 그냥 놀고 있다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놀고 있다가 종가 베팅을 딱 들어가시면 돼요. 오늘 사가지고 내일 매도를 시켜드립니다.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한 번도 보지 못하는 종가 베팅 최고의 수익률로 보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아이씨티케이 했고요. 매도 사인을 정확하게 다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다 나가기 때문에 아침에 내가 출근하기 전에 9시 전에 매도를 걸어 놓으면 됩니다. 얼마나 하기가 좋습니까? 정말 하기가 좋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종가 베팅, 자, 어제도 성공했다. 오늘도 성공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뭐 작게는 1.8%에서 많이는 2% 이상 다 수익을 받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배를 하셔야 정말 수익이 따박따박 따박따박 생깁니다. 종배라는 건요, 장중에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장중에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고 딱 그냥 매도, 제가 매도 사인을 다 드리니까 그때만 보시면 돼요. 어려운 게 없어요. 예, 그때만 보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어제는 아이씨티케이를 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이거를 제가 매도 사인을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나눠서 회원님들한테 다 알려드리거든요. 초보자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장중에 나는 시간이 없어서 주식을 못해요 하시는 분들도 한 번만 보시면 되잖아요. 한 번 보는 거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매수하고 장이 끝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이 됩니다. 어려운 주식시장에 혼자서 까먹지 마시고 위너스TV가 하는 거를 꾸준하게 따라 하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진짜 종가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서 어렵게 만든 종잣돈을 까먹지 마시고 위너스TV가 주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따라 하시면 충분한 수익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